제가 이날 이 친구한테 이 고기 뒤집는 것 좀 찍어달라고 했는데, 아, 자, 이거 잘 찍어줘야 된다, 이거.
어. 얼굴을 찍어야 돼?
얼굴 찍어야지.
그럼 세로로 해야지.
아니, 약간 세로로 하면 돼. 똑바로 안 나오냐?
근데 화면이 너무 작은데?
어, 이렇게 안, 아, 그, 됐다.
어, 자.
아니, 그래 가까이 찍으면 어떡하는데.
아, 미안. <laughs> 이즈뱅크 무빙이네?
안녕하십니까, 사저씨티비의 용장입니다. 아, 오늘 저 퇴근하고 친구들, 정확하게는 이제 학교 후배가 아니고 그 군대 후임입니다. 군대 후임. 한 명은 동기고 한 명은 후임인데, 어, 그 친구들이랑 오늘 그 삼겹살하고 이 뒷고기를 먹으러 갈 겁니다. 그 가마솥에다가 그 위에 그 고기를 얹어가지고 먹을 수 있는 곳이 또 사상에 있다 해가지고 지금 퇴근하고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이 트럭을 가지고 가는데, 이 요즘에 사람들 중에 이 저희 나이대 중에 이 트럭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이 잘 없습니다. 특히 이게 또 이 기아기 때문에 이 또 기아도 쉽지 않거든. 이게 이게 또 막 진정한 사나이 아닌가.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딱 보시면은 요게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뭐 오 단, 육 단 요렇게. 육 단 없지. 요거 이제 후진이고, 요거는 요 자세히 보시면 또 클러치를 밟고 가야 됩니다. 클러치를 밟고 가야 되고. 와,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 비가 왜 이리 많이 오노 이거. 와, 갑자기 막 비가 와 비네. 이거 어쩌노 이거. 역시 안 될 놈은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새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이 솥뚜껑 위에 이 고기를 올려 먹을 수 있는 맛집, 바로 부산 사상에 위치한 소문난 솥뚜껑 뒷고기입니다. 일단 이 내부는 테이블이 한 여섯 개 정도로 아주 협소한 곳이고 아주 멍청한 제 친구들도 보입니다. 그리고 여는 이 화장실을 가려면 아주 조심해서 가셔야 합니다. 네, 메뉴판입니다. 일단 이 가격이 정말 충격적이고, 저희는 이날 이 뒷고기 오 인분이랑 나중에 이 생고기 이 인분 그리고 막창 이 인분까지 시켰습니다. 네, 기본 찬입니다. 이 고기를 찍어 먹을 양념들과 삼 년 숙성된 김치, 양파와 마늘, 고추, 쌈장과 깻잎이 나오고, 이 나중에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사장님께서 직접 담그신 이 삼 년 숙성 김치가 정말 충격적으로 너무나도 맛이 좋았습니다. 네, 주문한 뒷고기 오 인분입니다. 가격은 일 인분에 삼천오백 원. 와우! 일단 여러분들, 제가 진짜 이 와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요게 이 가격도 가격인데 이 솥뚜껑 위에 이 고기를 구워 먹는다는 자체가 진짜 너무나도 매력적인 곳입니다. 그리고 이 사장님께서 이렇게 막 소금도 막 뿌려주시고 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구워주셔가지고 정말 너무나도 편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장님께서 이 국내산 고기만 쓰시기 때문에 이 고기에서 아주 깨끗한 맛이 나는 것이 인상적입니다. 아, 여러분들 이 때깔이 보이십니까? 이 고기가 마치 막 행님 저는 막 생고기입니다 라고 말하는 게 느껴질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때깔입니다. 그리고 이 뒷고기를 모르시는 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, 이 뒷고기의 이 부위가 딱 한 부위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이 돼지 볼살이나 이 콧등살 아니면 이 귀 밑살 등이 섞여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이게 이 김해에서 시작됐는데 예전에 뭐 맛있는 부위를 뒤로 몰래 빼 돌려서 뒷고기가 됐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여튼 이 고기의 윤기가 진짜 막 잘잘잘 흐르면서도 전혀 뻑뻑한 느낌이 없습니다. 진짜 정말 깔끔하고 맛있게 먹었고,
여러분 짠.
자, 한잔 하자.
이렇게 하는 거 아이가? 라임 아니라고. 여러분 짠.
아니, 방해하지 마라.
색.
이 고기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이 김치입니다. 와, 전 진짜 살면서 이래 맛있는 김치는 진짜 막 처음 먹어봤습니다. 이게 정말 누가 봐도 이 직접 담근 같은 그런 느낌의 김치인데 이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이 삼 년 숙성하신 거라고 하셨습니다. 진짜 이 살면서 먹은 김치들 중에 정말 역대급이라는 생각을 했었고, 사장님께서 이 혼자서 장사를 하시기 때문에 술은 그냥 저희가 직접 가져와서 먹었습니다. 야, 아니.
어, 빨리 빨리.
<laughs> 대선이 어딨노?
여기 있네.
이거 대선 여기 있네.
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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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자, 자 하고 자 클로즈업 한번 갑니다. 오케이.
클로즈업 굳이.
됐어. 이제 페이드 아웃.
<laughs>
이래야 이 구독자들이 실감이 난다고, 리얼함이.
사나이, 사나이 아이가.
나도 한 잔 굽자.
한 잔 먹고, 나 받는 거 찍고.
개새끼야.
개새끼 하면 안 되고.
어.
진영이 한 잔 주고. 가, 야, 이거, 야, 이거 가득이고.
짠도 해야 돼?
<laughs> 야, 이거 흘러 넘치. 그리고 저 친구가 이날 저한테 너무나도 가득 따라줘가지고 이거 한 잔 먹고 막 바로 골로 갔습니다.
네, 나는 카메라 앞에서 해야 한다고. 자, 이렇게 실감나게.
술 버리는데. 그리고 추가로 주문한 생고기 이 인분이랑 이 막창 이 인분입니다. 이어서 말하는 이 생고기는 이 삼겹살을 말하는 거고, 가격은 육천 원. 와우! 아, 그리고 이 막창은 오천 원입니다. 와우! 일단 이 뒷고기를 다 먹고 나서 이 불판을 교체해줍니다. 이 불판을 이 들어본 친구 말로는 꽤나 무겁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삼겹살이랑 막창 역시 이 맛이 당연히 좋습니다. 앞서 먹었던 이 뒷고기와 마찬가지로 이 영롱한 빛깔의 고기였고, 요게 이 솥뚜껑의 이미지 때문인지 뭔가 엄청 맛있어 보이는 동시에 실제로 맛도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같이 먹으면 무엇을 먹더라도 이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었고, 제가 이날 이 친구한테 이 고기 뒤집는 것 좀 찍어달라고 했는데, 아, 자, 이거 잘 찍어줘야 된다, 이거.
어. 얼굴을 찍어야 돼?
얼굴 찍어야지.
그럼 세로로 해야지.
아니, 아니, 세로로 하면 안 돼. 똑바로 안 나오냐.
근데 화면이 너무 작은데?
이렇게 하... 아, 됐다.
어, 자.
아니, 그래 가까이 찍으면 어떡하는데.
아, 미안. 이지뱅크 무빙인데?
<laughs>
어, 어, 곱창 한 세 개만 뒤집어. 그 다음 형 얼굴 간다.
어.
오케이. 간다.
그 역대급인데?
오케이.
야, 내가 지금까지 찍어달라고 부탁했을 때 이렇게 찍은 사람 한 번도 없었어.
어, 근데 뭐야, 뭔가 잘 나온다.
아니, 세로로 하면 안 된다는 거 봐.
아니, 형이 편집해. 자.
아, 제가 진짜 정말 수많은 친구들에게 부탁을 했지만 이래 이상하게 찍어주는 친구는 또 처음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는 이 고기를 이렇게 파는데 자세히 보시면 밥 종류가 아예 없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생태탕은 도대체 어디서 가져왔을까요? 여기, 여, 옆에예요? 어딘데? 바로 옆집에?
국물을 시키려면 바로 옆집에 그 보리밥집 가가지고 시키라 하셔가지고 일단 보리밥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바로 옆에 장수 보리밥, 아 여기서 시키면 되나 보네. 일단 국물을 한가득 때리고. 사장님, 저 여기 고기 바로 옆에 고깃집인데 국물 마실 거 동태탕 돼요? 예, 동태탕 하나 주실래요? 여기 바로 옆에 이 보리밥집에서 동태탕을 시켰습니다. 동태탕은 못 참지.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.
거기서 또 그래서 거기서 그 막 공정.
네, 보시는 것처럼 이 바로 옆에 이 보리밥 집에 가서 이 국물 종류를 주문하면 이렇게 가져다 주시는데 이 생태탕 맛이 정말로 좋았습니다. 동태탕인가? 이 원래 이 동태탕이란 게 이 해장으로 딱 좋은 친구인데 얘는 막 술을 마시면서 동시에 바로 해장을 하는 아주 이 좋은 환경을 가진 그런 곳이었습니다.
자, 용용이 여러분들 제가 올렸습니다. 안 기모띠. <laughs> 입 모양이 나와요. 그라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제가 계산했습니다. 안 기모띠.
그리고 이날은 우리 귀염둥이 동생인 이 로키가 직접 다 계산을 해줘가지고 정말 개꿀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수고하세요.
은근 나오네. 달라고 안 해놨으면 뭐.
생고기 딱 먹고 나와가지고 바로 맞은편에 맞은편에 <laughs> 바로 맞은편에 바로, 바로 맞은편에 일단 통닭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은 할 거 없나 봐요. 이런 거나 보고. 열심히 사세요.
예.
집에서 자기 개발하세요. 이런 거 보지 말고.
<laughs> 가자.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일단 이 분위기가 여기는 지립니다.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솥뚜껑이라는 정말 강력한 무기를 가진 곳으로 이 가격 또한 이 뒷고기를 파는 곳답게 정말로 저렴합니다. 그리고 이 바로 옆에 이 가게에서 생태탕인지 동태탕인지 좀 까먹었는데 여튼 이 탕을 팔기 때문에 이 가져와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. 여는 막 진짜 이 부산 사람들도 거의 모르는 곳인데 혹시나 이 근처에 사시거나 갈 기회가 되시면 정말 꼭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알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